강미애 씨가 좋은 성적을 냈었구나. 어, 첫 도전을 성공할 그는 일찌감치 출마의 뜻을 전하며 철저한 정책 승부를 벼르고 있다. 문재인 정부 시절 차관을 지낸 박백범, 아, 그럼 이, 이 사람이 뭐 거의 민주당 후보 진보 쪽으로 유력하겠네. 에, 문재인 정부의 교육부 차관을 지낸 박백범이 나오면 영향력이 좀 있겠고요. 그럼 강미애, 박백범, 그 다음에 공주대 총장이 아까 누구라고 그랬죠? 어, 이 사람은 삼 파전 정도 되겠네. 어, 원성수. 어, 원성수 전 공주대 총장이면 이제 스펙이 좀 갖춰졌으니까. 금남면 출신의 임전수 현 교육원장. 어, 이 사람도 오, 세종교육청에서 삼십 년 근무한 이력에다가 금남면 출신이면은 여기도 이제 표는 좀 있네. 어, 이 정도 사 파전, 오 파전 되면 재밌겠네. 이렇게 많이 나와버리면.